예, 맞습니다. 예, 사마천을 만난 청년 조연태. 예, 이 사람은 화순인문학교육협회가 주최한 어, 인문학 리더십 강좌 사마천 청년을 만나다 총 십이의 모든 강좌를 어, 수강하셨기에 예, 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
수고하셨습니다. 예.
수상으로는 우리 지유명차 대표, 우리 서 대표님께서 또 후원해주신 하고, 우리 교수님의 자필 사인이 담긴 귀한 책.
높죠, 높죠?
<laughs>
예, 됐습니다. 이제.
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.
본론으로 한번 넘어갔습니다.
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예, 예.
아, 제가 실은 강연을 할 줄은 몰랐고요. 일단은 제가 그 조용필 교수님의 사마천 사기 오프라인 강의를 되게 많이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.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해가지고 했는데, 실은 처음에 여기 참여를 할 때 동만, 동만권서 행만리로를 하고 싶어가지고 왔는데, 공부를 교수님의 십이 주를 듣다 보니 동만권서 하는 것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처음 십이 주 마지막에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좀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 기회를 삼아서 다시 공부하는 겸손한 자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